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늘 인터뷰를 진행할 제12기 캠퍼스 에코리더 리코입니다. 우선 인터뷰를 진행하기에 앞서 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에코리더 하신다고 고생이 많으시죠? 저는 계명대학교 지구환경학 전공 김학윤 교수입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가 수많은 생물에게도 커다란 위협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 2019년 유엔 보고서를 보면 지구상 800만 종의 생물 가운데 100만 종이 멸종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인류에 의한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하는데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가요?
먼저 생물종이 멸종된다는 것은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수업 시간에도 많이 배웠겠지만은 생물이라는 것은 각자의 생태적 지위가 있다는 것을 많이 배웠죠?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생물이라도 없어지게 되고 멸종이 되게 되면 연쇄적으로 생태계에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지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과거에 어땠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과거를 알면 미래를 생각할 수 있겠죠. 46억 년 된 지구에 최대 절멸기를 5차례의 멸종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극적인 게 제3차 멸종 시기였는데 페름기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해양 동물들의 한 90%, 육상 동물들의 한 80%가 다 절멸해 버렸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한 6,500만 년 전에 백악기 말에 대멸종이 한 있었는데 그때 여러분 잘 아는 공룡들, 이런 육상 동물들의 한 75% 정도가 다 멸종을 해버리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제6차 대절멸기가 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 인간에 의해서 여러 가지 저질러진 환경 문제라든가 기후변화에 의해서 심각한 절멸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6차 절멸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5차에 걸쳐서 대절멸은 환경적인 문제나 자연재해적인 문제였지만은 제6차 지금 다가오는 문제는 99%가 인간에 의해서 직간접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이게 굉장히 심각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가올 인간에 의한 기후변화 때문에 오는 멸종은 참 안타까운 일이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줄여나가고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메뚜기 떼가 농가 등을 습격했다는 기사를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생길 피해와 메뚜기 떼가 출몰하게 된 원인이 궁금합니다.
그 생물들은 각각 생존 전략이 있습니다. 메뚜기는 R 전략에 속하는, 근데 얘들은 번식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약간의 조건만 맞으면 개수에 관계없이 계속 번식해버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메뚜기 떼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동아프리카 지역의 케냐라든가 탄자니아 쪽인데요. <clears throat> 1년 내내 지금 메뚜기 때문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원인을 분석해 보면 여러 가지 기후변화에 의해서 그쪽 해양의 해수의 온도가 많이 상승이 되어버렸어요. 상승이 되니까 이게 대기의 변화를 일으키고 또 이게 사이클론이라는 것, 우리 지역의 태풍이겠죠? 이런 것들을 또 유발하게 되고 비가 자주 오게 되니까 습지대가 많이 생길 것이고 습지대가 많이 생기니까 메뚜기가 번식하기에 최적의 조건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메뚜기들이 생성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데 메뚜기가 우리 동네 메뚜기하고 다릅니다. 꽤 큽니다. 근데 하루에 먹는 양이 자기 몸무게만큼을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먹는 양도 엄청나고 이게 3개월이 지나면 20배 정도로 증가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것은 얘들이 하루에 한 150km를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날아가면 부산까지 날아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퇴치가 굉장히 힘들고요. 어느 문헌에 보니까 메뚜기 떼가 가로 세로 1km, 1평방제곱미터 정도의 메뚜기 떼가 오면 이게 35,000명 정도의 인간이 먹을 식량을 하루아침에 다 조져버린대요. 그러니까 그 아프리카 지역에 가난하고 기아에 시달리는 국가들이 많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메뚜기 떼까지 침입해 버리니까 거기에 있은 식량 안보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에 의한 기후변화에 아마 영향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생태계는 회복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발생 중인 변화와 파괴 과정에서 비가역적인 문제와 사례는 어떤 것이 있나요?
생태계는요, 여러 가지 훼손이 되었을 때 시간이 지나고 하면 원상태로 회복하려는 복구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생태계의 가역적인 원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다시. 그래서 세계 2차 대전 때 유럽이 완전히 잿더미로 변했지 않습니까? 전쟁을 하고. 그래서 유럽의 그 많은 숲들이 다 파괴가 되었어요. 파괴가 되었는데 다시 이렇게 가꾸다 보니까 지금은 울창한 숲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다시 생태계가 가역적으로 돌아왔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넘을 수 없을 정도로 더 파괴가 되어버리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거죠. 근데 거기까지 가버리면, 거기까지 간 환경 파괴가 되어버리면 생태계가 회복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비가역적으로 갈 수 있는 단계까지 가지 아니하도록 여러분들이 이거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생태계를 지켜내야 된다는 게 그 가역적, 비가역적 이런 내용이네요. 예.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환경부 산하 국립생태원은 기후변화로 인한 온도 상승이 아열대 및 열대 지방에서 유래된 뉴트리아, 큰입배스 등 외래종의 서식지가 확산될 기후환경을 제공하여 생태계 질서가 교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 극한의 가뭄 현상 발생 건수도 증가시켜 내륙 습지 소멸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예측된 생태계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우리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기후변화는 우리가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태까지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기후학자들이 이야기하기는 아마 인류가 돌아서지 못할 강까지 가지 않았나라고 이야기를 해요. 기후변화로 인한 기온 상승이라든가 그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당장 고쳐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초적으로 봤을 때는 전 세계에서 모든 국가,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지금 탄소 제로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꾸 추진하는 가운데 이걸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태계 지속성을 논의하고 이거는 사실은 약간 무리가 있는 이야기예요. 네, 그런 걸 알겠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laughs> 질문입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우리나라 식생 분포와 생물 군계의 모습은 어떻게 바뀔까요? 그리고 그 영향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우리가 사는 나라는 우리가 온대지방이죠. 우리나라는 온대지방이에요. 온대지방이고 수종은 활엽수림과 침엽수림이 이렇게 섞여서 자라고 있는 그런 식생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자꾸 자꾸 아열대 수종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 참 잘 아시는 이야기죠. 기후변화에 의해서 이게 식생대가 바뀌고 생물 군계가 바뀐다는 이 자체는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떤 종에게는 이게 기회가 되고요. 어떤 종에게는 아주 위기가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지금 온대 지방에서 생산하고 있는 자원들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 어떻게 불안해진다는 생각도 들 수가 있지만은 어민들 입장에서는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밑에서 난류성 어류들이 올라온다면 또 새로운 어족 자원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또 그런 면으로 바뀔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여러분 구상나무라고 들어보셨죠? 구상나무가 우리나라의 특산종이에요.
그 학명에 코리아나 에비에스인가 이제 한국이라는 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얘들이 지금 가야산, 한라산 이런데 좀 높은 곳에 한 1000고지 정도 자라는데요. 자꾸 기온이 올라가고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서식지가 자꾸 올라가겠죠. 결국 꼭대기에서 갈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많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런 종에게는 또 어떻게 보면 기후변화가 멸종으로 가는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가 우리 활동에 의해서 생겨진 기후변화로 인해서 생태계에 큰 변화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생태계의 교란과 변화의 결과로 인간 사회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나요?
조금 전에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생태계 교란과 변화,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 가지 환경 문제에 인해서 생태계가 바뀌었다, 그죠? 지금은 기존의 생태계에서 이용 가능한 자원들을 우리가 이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또 바뀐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태계 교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교란이라는 게 여러분 무슨 말인가 하면요, 생태계가 교란이 생기면 외래종이 침입이 쉬워져요. 침입이 쉬워지면 생태계 전체가 변화하게 됩니다. 또 생태계가 변화되면 생태계 구성원들이 다 바뀌겠죠. 이런 변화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생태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살아있는 모습이잖아요. 맞죠? 그래, 생태계라는 것도 생물 변한다는 것은 생물 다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류가 어떻게 보면 바뀌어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생태계가 바뀐다는 것은 인간 사회에도 여러 가지 변화를 가지고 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그럼 공통 질문 하나 드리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리더에게 교수님이 바라시는 점 한 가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사명감이 꼭 필요하다. 해보면 해볼수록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많죠? 에코 리더라는 것을 리더예요. 그래서 이 사회가, 이 국가와 이 지구 생태계가 원활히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작은 밑거름이 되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공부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또 홍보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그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 지구 생태계를, 환경을 지키는 첨병으로서 역할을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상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